예, 서대전 클럽은 회원수 80여 명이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운동하는 클럽이고요. 연령대는 20대 초반서부터 60대 초반까지 이렇게 고르게 운동하는 클럽입니다.
간신히 이겼어.
간신히 이겼어?
가장 재밌는 운동이에요. 제가 다른 운동 조금씩은 해봤는데 이거만큼 매력 있는 운동이 없는 것 같아요. 같이 뭐 네 명이서 같이 어울려가지고 같이 땀도 흘리고, 그리고 클럽 자체가 또 분위기도 원체 좋고요. 없어서는 안 되는 거 나한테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 보물이라고나 할까 나한테.
그냥 언니들하고 이렇게 어울려서 치고 대인관계도 좋아지고 스트레스 해소되고 웃으면서 치고 네, 다이어트도 되고.
다이어트도 되고.
근데 살은 하나도 안 빠졌어요.
그건 편집.
왜냐면요, 예, 치고 먹어서요. <laughs> 치맥 먹어서 그래요.
치맥 먹어서 그래.
<laughs>
좋죠. 이거만큼 운동량 많고 스트레스 많이 풀리고 하여튼 재밌어요. 역동적이고 스릴 있고. 이게 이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상대편도 있고 내 파트너도 있고 상대편하고 해서 승부가 걸려 있잖아요. 승부가 걸려 있으니까 재밌는 거예요.
아, 실내 운동이니까요. 비와도 할 수 있고, 바람 불어도 할 수 있고, 눈 와도 할 수 있고, 주변 그 날씨와 상관없이 예, 땀내고 즐길 수 있는 게 좋죠. 동호인들하고. 어떤 스트레스나 이런 거에 많이 풀어지고, 여러 가지로 모든 거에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가정생활에도 아이들 키우는데도 더 활력 있고.
일단 조금 약간 중독성도 있는 것 같고, 뭐 어떤 배드민턴 자체라는 운동도 즐거움이 있지만 어떤 같은 동호인들끼리 어울리면서 즐겁게 놀고 뭐 맥주도 한잔하고 이런 즐거움도 또 큰 몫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신체적인 변화보다는 정신적인 변화가 더 훨씬 큰 것 같아요. 이게 뭐 활력이 좀 있고 어떤 좀 적극적이기도 하고 특히 이런 총무나 이런 역할을 하면서 좀 되게 대외 관계도 되게 적극적으로 좀 많이 변하는 것 같고 뭐 그런 부분이 오히려 저한테는 더 큰 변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활기찬! 즐거운! 희망찬! 서대전 배드민턴 클럽!